송가인 자산 공개. 미스트롯 콘서트 준비에 들어간 충격적인 금액은? 트로트 여신 송가인, 그녀의 재산과 함께 미스트롯 콘서트에 투입된 상상 초월의 준비 비용이 드디어 베일을 벗었다. 대중의 사랑을 한몸에 받으며 대한민국 대표 트로트 스타로 우뚝 선 송가인이 이번엔 그녀의 음악보다 더 뜨거운 관심을 모으고 있다. 바로 그녀의 자산과 콘서트 투자액 때문이다. 최근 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연예인 자산 순위 탑십이 공개되면서 예상치 못한 인물이 상위권에 등장했다. 바로 송가인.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송가인은 현재 부동산, 광고 수익, 음원 저작권, 지방 공연 등을 통해 약 삼백이십억 원 이상의 순자산을 보유한 것으로 추정된다. 한 트로트 업계 관계자는 송가인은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니다. 자신이 브랜드가 되어 사업적인 수완까지 발휘하고 있다며 지방 소도시 공연만으로도 회당 칠천만 원 이상 수익을 낸다는 소문이 있다고 전했다. 하지만 더 놀라운 사실은 따로 있었다. 최근 발표된 공식 자료에 따르면 송가인이 주축이 된 미스트롯 전국 투어 콘서트 준비에 들어간 총 비용은 무려 약 팔십칠억 원. 그녀의 소속사인 포켓돌 스튜디오는 이번 투어는 단순한 콘서트를 넘어 트로트 뮤지컬 쇼라는 새로운 장르에 도전하는 프로젝트였다며 무대 설치, 의상 제작, 오케스트라 생연주, 에이아이 무대 기술까지 포함된 대형 기획이었다고 밝혔다. 팔십칠억 원 중 가장 많은 예산이 투입된 부분은 무엇일까? 관계자에 따르면 무대 장비와 특수효과에만 약 이십칠억 원, 의상과 스타일링에 십억 원, 전국 이동 및 인력 운영에 십이억 원, 그리고 송가인의 개인 연습 공간 리모델링에만도 삼억 원이 들어갔다고 한다. 뿐만 아니라 송가인은 출연자 전체의 숙박과 식사까지 본인 사비로 제공한 것으로 알려져 화제를 모으고 있다. 한 팬은 가인이 언니가 진짜 대인배인 줄은 알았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며 에스엔에스에 찬사를 남기기도 했다. 송가인은 이에 대해 이렇게 말했다. 팬분들이 계시기에 제가 있고 무대는 그 사랑에 보답하는 가장 진심 어린 방법이에요. 돈을 아끼기보다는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싶었습니다. 그녀의 말에는 진정성이 담겨 있었고 그 진정성은 무대 위에서 고스란히 드러났다. 실제로 미스트롯 콘서트는 전회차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대한민국 트로트 콘서트 역사에 새 이정표를 세웠다. 업계에서는 송가인이 다음 프로젝트로 트로트 세계 투어를 기획 중이라는 소문도 돌고 있다.
소속사 측은 현재 구체적인 계획은 밝히기 어렵지만 글로벌 무대 진출에 대한 내부 논의는 계속되고 있다고 전했다. 송가인의 무대가 끝난 후 팬들의 감동은 단순한 박수갈채로는 부족했다. 에스엔에스와 팬카페는 말 그대로 연일 축제 분위기였다. 무대를 본 이들은 하나같이 찬사를 아끼지 않았고 댓글창에는 사랑과 감동이 쏟아졌다. 누군가는 그녀를 시제는 국보급 가수라 불렀고 또 다른 이는 이 정도면 콘서트가 아니라 문화유산급 공연이라며 감탄을 금치 못했다. 송가인의 이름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하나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고 팬들은 그녀의 존재 자체가 한국 대중문화의 자부심이라고 입을 모은다. 더 나아가 트로트를 세계로 송가인이 해낼 거예요. 라는 글귀가 수백 번 공유되며 그녀의 세계 진출을 응원하는 목소리도 점점 커지고 있다. 그녀의 노래가 울려 퍼지는 곳에는 세대를 초월한 감동이 존재했고 그 진심 어린 무대는 팬들의 마음 깊숙한 곳을 울렸다. 이제 송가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삶의 위로이자 한국 트로트의 새로운 미래를 예고하는 하나의 문화적 사건이 되고 있다. 송가인의 자산 규모, 그녀가 무대에 쏟는 진심 어린 철학, 그리고 상상을 초월하는 콘서트 제작 비용, 이 모든 것은 단순한 화제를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의 위상 자체를 다시 쓰고 있다. 한때 중장년층의 전유물로 여겨졌던 트로트는 이제 송가인을 통해 세대를 아우르는 새로운 문화로 자리 잡고 있으며 그녀는 그 중심에서 장르의 틀을 확장시키는 선구자가 되었다. 앞으로 그녀가 어떤 길을 걸을지는 아무도 정확히 알 수 없다. 하지만 한 가지는 누구나 확신할 수 있다. 송가인의 무대에는 언제나 계산된 연출이 아닌 진심 그 자체가 담겨 있다는 것. 그 진심은 노래 한 소절, 눈빛 하나, 무대 위 작은 손짓마저 관객의 가슴에 깊이 새기며 오래도록 기억에 남는다. 그녀는 단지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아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감정을 전달하고 관객과 마음을 나누며 하나의 장르를 예술로 끌어올리는 아티스트다. 그래서 우리는 송가인의 다음 무대를 기대하게 된다. 그것이 어디든 무엇이든 그녀가 서 있는 그곳이 바로 트로트의 미래일 것이기에. 여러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과 공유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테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